네, 신청해주신 햄딘 세팅입니다. 네. 네, 겉모습만 봐도 아시겠죠? 예, 샤코, 샤코입니다. 네. 이거는 복귀하신 분들도 다 알고 계시는 국민템이죠. 네. 네, 그리고 다음으로는 갑옷은 수수께끼. 네, 칠칠오 방어 으뜸 수수께끼입니다. 이 갑옷은 텔레포트 때문에 사용해요. 네. 그리고 일 스킬에 이십 패케, 이제 패케 때문에 사용을 하죠. 네, 백이십 방상이 으뜸입니다. 백사 방상이네요. 그리고 뭐 세타 스피릿, 네, 삼십오 패케 으뜸이죠. 이건 사십오 올레 재료에다가 이제 스피릿을 만든 겁니다. 네. 그리고 다음으로는 메피장, 네, 이십 패케 때문에 사용하는 장갑이죠. 네, 요것도 삼십 방상 으뜸입니다. 네, 오십입니다. 네, 요건 사십오 올레가 으뜸이에요. 네, 요건 사십 패케, 삼십 개 사십 패케 때문에 사용을 하죠. 네, 나머지는 배, 뭐 신발은 배틀부츠입니다. 네, 오십 매찬. 그리고 아뮬은 마라뮬 이십구 올레지, 삼십 올레지가 으뜸입니다. 네, 십 패케링, 그리고 발카링, 그리고 레이븐링입니다. 네, 요 레이븐링이 이제 꼭 필요로 하는 링이죠. 네, 햄딘은 한쪽에 레이븐링 꼭 껴줘야 합니다. 네, 결빙되지 않음이라는 옵션 때문에, 네, 꼭 껴줘야 하는 링입니다. 그리고 높은 이십 민첨, 네, 블럭률 맞추기에 정말 좋은 링이죠. 네. 그리고 다음으로는 네, 콜트 먼저 설명드릴게요. 네, 이거는 오 오더스 스왑템입니다. 네, 함성을 지르기 위해서 뭐 swap spirit이 이제 필요한데 제가 지금 인벤이 부족해서 넣어드리지 못했어요. 네, 요거는 좀 구하셔서 이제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인내, 레코드 인내입니다. 네, 하급이에요. <laughs> 직접 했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네, 그리고 안다머리입니다. 안다머리에 이건 라, 이제 안다머리는 라이프 획득이랑 힘을 보시면 돼요. 네. 또 통찰, 크립틱 X 통찰입니다. 네, 대. 나머지 이제 인벤을 보시면 그냥 전투참 삼십 라이프 네 장에다가 삼십이 라이프 한 장, 그리고 무업, 요거는 제가 트라빙걸에서 직득한 겁니다. 네. 제일 안 좋은 거네요. 그리고 이제 애니참, 이것도 미확으로 깠는데 이렇게 됐네요. <laughs> 네. 칠, 팔십일, 그리고 십사, 이십 횃불, 횃불입니다. 네, 요것으로 이제 햄딘 템이 전부 들어갔고요. 이제 레벨을 키우시면서 이제 아이템을 하나하나 끼는 재미가 있기 때문에 그런 재미를 한번 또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요것으로 햄딘, 햄딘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두 번째 캐릭은 그랜드 신뢰마입니다. 네, 이십 년 전에 가장 인기가 많았던 캐릭은 뭐 역시 아마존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뭐 피케이나 사냥이나 뭐 그랬던 것 같고요. 그 추억에 힘입어서 이번에 시-, 가장 많이 신청을 해주셨어요. 네, 그 예전에는 윈포나 뭐 발리 이런 게 대세였다면 뭐 루너드가 나오고 나서는 뭐 단연 실내가 대세라고 생각이 듭니다. 뭐 일단 실내를 보시면 실내는 일단 공속이 없어요. 네, 공속이 안 붙어있고 뭐 데미지가 어뢰가 무자비 붙어있습니다. 뭐 그리고 저 판악 십오 레벨 판악이라고 붙어있는데, 예, 판악이라는 오로라는 본인과 일정 반경 안에 있는 그 파티원의 이제 데미지랑 공속 그리고 공격 등급을 상승시켜주는 오로라입니다. 팔라딘이 가지고 있는 오로라죠. <clears throat> 네, 파-, 그 실내 변동업으로 보면 이제 십이 레벨에서 십오 레벨 판악인데 요거는 으뜸이에요. 그리고 요거는 스킬도 변해요. 이 모든 스킬이 으뜸입니다. 일 모든 스킬이 나올 수도 있어요. 예. 그랜드 실내는 일단 섀도우 보호보다는 공속이 느립니다. 이제 보호 계열로 보시면 이제 빠른 공격 속도라고 되어 있죠. 이제 섀도우 보호는 매우 빠른 공격 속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활 이외의 아이템에서 이제 공속을 추가로 많이 넣어줘야 합니다. 근데 그만큼 활이 강력하기 때문에 뭐 다른 아이템에서 공속을 추가시켜줘도 큰 무리는 없다고 생각이 듭니다. 일단 칠 프레임을 완성하려면 구십오 공속이 필요합니다. 네, 다음으로 이제 공속 위주로 설명을 드릴게요. 네, 일단 뱀팡 벨트입니다. 네, 여기서 십 공속을 챙겨주고요. 그 다음에 마비나. 어, 사실 이제 삼소 이제 구멍이 세 개 뚫린 다이어뎀에 이제 십오 공속, 뭐 십오 맥댐 주얼, 십오 공속 사십 지증속 주얼을 박아서 사용해 주시면 좋아요, 정말. 근데 이제 대부분의 그런 분 그렇게 투자하실 수 있는 부분이 많이 없기 때문에 일단 다이어뎀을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십 공속, 그리고 캐츠아이 이십, 뭐 하이로드 이십, 둘 중에 하나 선택해서 사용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십, 사십오, 오십오, 칠십오, 구십오 이렇게 충족이 됩니다. 그래서 칠 프레임이 완성이 됐고요. 뭐 이외에 뭐 꼭 칠 프레임 완성이 안 돼서 꼭 칠 프레임 아니더라도 뭐 더 뭐 강타나 보스 잡을 때 좀 더 빨리 잡고 싶다, 뭐 길리엄에 십오 공속 주얼 박아서 사용해 주셔도 되고요. 뭐 이 외템 한번 보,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물부츠입니다. 네, 백 원거리 공격 방어랑 십오 민첩 육십 라이프. 어, 이 정도면 상급이에요. 네. 상급 물부츠, 그리고 수수께끼. 네. 어, 십오 방 상장인데 이건 칠오일이네요. 네.
그리고 레이븐링, 뭐 용병템 보시면 일단 배 로로락, 로로작 코로나, 네, 로로작 코로나고요. 그리고 에테 스래셔, 에테 스래셔 여기에 뭐 소켓 뚫어서 베르작이나 하셔 쓰셔도 정말 좋습니다. 네. 어, 그리고 콜투암스 사육이 수압템입니다. 네, 육 오더가 중요하죠. 그리고 스왑 스피릿, 그리고 관통 벨트도 하나 넣어드렸어요. 한번 체험해 보시라고 관통 벨트 한번 구해드렸고, 그리고 마흠링, 라흠링 하나씩 챙겨드렸습니다. 그리고 인벤을 보시면 이제 으뜸 횃불이에요. 이십, 이십. 요거는 제가 직접 딴 겁니다. 예, 제가 직접 스임딘으로 횃불 작업을 한 거고요. <clears throat> 애니는 이제 십사, 십칠. 요거는 구매한 겁니다. 네. 그리고 차암을 보시면 뭐 십이 페이스에 백삼십오 래, 네, 십 맥 오십이 월에, 뭐 구 맥 오십사 월에, 그리고 패시브 삼십사 라이프, 그리고 올레 십오. 뭐 아마존의 경우는 뭐 아이템들을 보시면 알겠지만 레지 채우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네. 그래서 라이프, 라이프 스몰 참들을 또 맥, 라지 참. <clears throat> 네, 요렇게 템 정리가 되었습니다. 네, 체라소입니다. 탑베이님 감사드리고요. 네, 어, 템을 보시면, 어, 일단 캐릭 먼저 볼게요. 캐릭 보시면 일단 레벨 팔십까지 일단 레벨을 올려주셨어요. 다 육성을 해주셔서 아이템까지 다 키워주신 거예요. 다 채워주신 거예요, 아이템. 어, 진짜 이런, 이런, 이런 정성이 어디 있습니까? 어, 정말 대단하십니다. 어, 템을 보시면, 어, 네, 엘드리치입니다. 네, 삼 스킬, 삼 스킬에 이십 lightning skill damage, 예, lightning resist 오, 오 라다이 주얼을 박아주셨고요. 이것도 오 라다이 주얼을 박아주셨네요. 네. 그리고 삼십 마라, 그리고 갑옷은 명굴입니다. 명예의 굴레. 예, 요거는 변동옵이 없습니다. 예, 고정옵입니다. 네. 네, 요거는 불사조 십삼 리뎀션. 네, 불사조입니다. 어, 리뎀션 효과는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죠. 모르시는 분들에서 설명을 드리면, 뭐 이것도 팔라딘의 오로라인데, 어, 제가 만약 적을 죽이면 그 적들이 이제 라이프랑 마나로 흡수가 되는 오로라예요. 예. 그러니까 거의 죽지 않는다고 봐야죠. 예, 불사조. 그래서 이름이 불사조입니다. 예. 네, scarab 부츠, 그리고 쌍조던입니다. 네, 모양도 맞춰주셨고, 그리고 스왑 벨트, 어. 아, 용병이 거슬리게 하네요. 어. 그리고 매피장입니다. 네, 이십 팩 매피장. 그래서 사십, 이십오, 육십오, 팔십오, 백오 이렇게 백오 패캐를 채워주었습니다. 뭐 여기에 조던을 빼시고 쌍패캐를 해서 백이십오 패캐를 완성하셔도 돼요. 네. 그리고 용병템을 보시면 이제 안다, 안다의 라엘자까지 해주셨습니다. 네. 그리고 아칸 네테 인내입니다. 네, 요거는 아까 제가 처음에 보여드렸던 것보다 더 좋네요. 훨씬 좋습니다. 네. 백라이프 어, 일 점 일이오 같죠? 네. 그리고 그폴 그레이트 포렉스 무공인다. 네. 그리고 인벤을 보시면 일단 라팅참도 오, 뭐 기, 기드참도 넣어주셨고, 그리고 라이트닝 스펠참 다 채워주셨습니다. 그리고 오, 올레참까지, 그리고 십오, 십칠 횃불, 십일, 십삼 애니참까지. 그래서 황금 레지가 나옵니다. 스왑템을 보면 콜투, 이것도 육오도로 채워주셨어요. 사육이. 예. 그리고 스왑 스피릿 멋집니다.